근데 이제 2021년 신축년의 하반기 이제 여름부터 그나마 다 어렵지만 그나마 조금 풀리거나 좋아지는 띠가 몇몇 띠 있어요.
네. 네.
자, 그 띠들은 토끼띠, 또 양띠, 그다음에 돼지띠, <laughs> 그 다음에 호랑이띠, 그 다음에 말띠, 또 조금 껴주면 닭띠하고 뱀띠.
토끼. 아이고, 나 이제 믿지도 않아. 우리 띠. 어. 아, 뱀띠.
조금 껴준다면 닭띠하고 뱀띠입니다.
네네. 네네.
자, 이 토끼띠 같은 경우에는요, 누구나 할 것 없이 대부분 이렇게 꽁돈이라고 그러죠? 꽁돈이 좀 많이 들어왔을 겁니다. 왜?
올해요.
나라의 돈을 좀 많이 받았을 겁니다. 이 토끼띠 분들이 그런 기운이 많이 있어요.
음.
근데 이 토끼띠 분들은 이제 여름부터는 그나마 다른 띠에 비해서 조금 내가 원하는 대로 수월하게 이루어지고 문서도 좀 해결되는 운이 들어와 있고요. 문서로 이상하게 금전이 회전이 되고 도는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토끼띠는 하반기에는 좀 다른 띠에 비해서 괜찮다라고 제가 좀 얘기를 해주고 싶고요. 그 다음에 양띠였죠. 양띠분들은 상반기에는 많이 힘드셨을 겁니다. 근데 이분들은 그래도 좋은 사람은 있었어요, 양띠. 근데 워낙에 고집이 세요. 고집이 세다 보니까 내 좋은 운이 와도 잡지를 못하고 그냥 자기 멋대로 고집을 부리다 보니까 놓치는 성향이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양띠분들은 이 하반기가 되면서 이 고집 기운이 많이 꺾여요. 꺾이면서 지쳐가, 이 고집이.
본인의 성정이에요.
본인 고집이 지쳐요. 그러다 보니까 <laughs> 웃긴다니까.
<laughs>
그런지 안 그런지 봐요.
네.
양띠분들이 많이 꺾여요.
음,
사주가 꺾이는 게 아니고 고집이 꺾여. 그러다 보니까 남의 말을 듣게 되고 또 따르게 되고 이러다 보니까 여름 하반기부터는 괜찮은 운이 따를 수밖에 없어.
음,
너 여기 괜찮은데 여기 취직해라. 자기가 가기 싫어서 고집 피워서 못 가면 돈 못 벌어. 근데 이런 기운이 꺾이다 보니까 가게 돼, 스스로.
음. 취직이라도 하면 다행이에요, 선생님.
그렇지. 그러니까 이 고집이 많이 꺾인다고.
남의 말을 좀 듣는구나.
네, 그래서 남의 말을 들어서 이득되는 일이 생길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음. 양띠 언니들 흥하세요.
네, 자, 돼지띠. 돼지띠 여러분 신축년 어마어마하게 좋다고 많이들 올라와 있습니다. 근데 사실상 뭐가 좋았을까요? 좋은 거 없었어요. 특히 계생분들 있죠. 계생이 39 됐나?
예.
근데 이 계생분들 좋다고 많이들 올려놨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안 했었잖아.
근데 계생분들 많이 어려워요.
어.
그리고 이 스트레스, 또 사람들이 나를 건드리고 내가 신경 써야 되고 이런 일들이 많이 발생했을 거예요.
음.
그리고 이 신해생분들이죠. 51 되나요?
어,
신해생분들도 많이 좋다고 올려놨는데 신해생분들도 많이 힘들었고 어려웠습니다. 자, 신해생분들 특히 건강도 많이 안 좋았고요. 이 신바람도 아니고 이런데 괜히 우울증같이 이런 신경성 스트레스가 많이 오고 갱년기도 안 올 사람이 갱년기처럼 벌써 와서 마음이 답답하고 몸이 처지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었을 겁니다.
음.
근데 신해생분들은 그나마 하반기부터는 조금씩 나아지고 또 편해지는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으니 힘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네, 좋아져요.
좋아진다고요?
그리고 신해생 분들이 또 이 겨울로 갈수록
내가 녹화 떴으니까 이거 내가. 음,
문서가 바뀌는 경우가 있고요. 문서를 잡거나 또 직장 이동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생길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문서.
네, 자, 호랑이띠입니다.
네네.
호랑이띠는 왜 좋냐? 작년 무지하게 어려웠거든.
음.
아주 죽을 만큼 죽고 싶을 정도로 힘든 사람들이 많았어요. 근데 그래도 작년보다는 올해 신축년 하반기부터는 그래도 활동적이고 마음이 많이 좀 편해지는 운이니까 제가 좋은 거에 끼워 넣어준 거예요. 네, 그러니까 특히 임인생분들 좀 괜찮아질 거고 마음 이 신경성병 그리고 48인가 갑인생이?
호랑이띠들. 그 이민생들 보통 아니에요.
네, 48 되는 갑인생분들 올해 돈 좀 하반기에 만질 수가 있습니다.
네네네.
근데 그 돈을 잘 지켜야 돼.
음,
그 중에서 갑인생분들 중에서 작년에 좀 성주 47 성주운을 받았거나 뭔가 내 운을 빌었거나 이런 사람들은 올해 하반기에 분명히 돈 만져요.
음, 어,
네, 그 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음.
근데 이 돈 잘 지키고 가셔야 됩니다, 여러분.
어디다가 그럼 묶어놓으면 좋겠다.
그거는 내가 뭐라고 말 못해. 지네들이 알아서 관리를 해야지.
어, 어,
그죠? 자, 그 다음에 말띠. 자, 말띠는 괜히 바빠. 이 사람들은 평생 바빠. 가만히 있지를 못해. 근데 바쁘면 뭐해. 실속이 있어야지.
음,
결과물이 좋아야지. 그죠? 근데 또 안 바쁜 거보다 바빠야 10원이라도 벌 수가 있거든. 근데 이 말띠분들은 하반기로 갈수록 바쁘게 움직이는 것이 돈이 돼서 들어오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으니까 계속 다니고 바쁘세요. <laughs> 집에 있지 마시고 활동을 매우 크게 가지세요.
음, 음, 음,
그러면 그게 나한테 이득되는 게 분명히 있을 거라고 여러분들한테 얘기해 드릴게요.
음.
자, 닭띠 제가 껴드린다고 그랬잖아요.
네.
닭띠 분들은 이분들도 많이 좋다고 많이 올라와져 있는데 닭띠분들 많이 힘들었어요.
맞아.
근데 하반기에는 돈은 조금 회전이 돼서 들어올 수가 있어. 근데 이분들은 구설수가 보여요.
아,
사람 입에 오르내리거나 억울한 일을 당할 수 있는 그런 일이 들어오니까 좀 사람 관계를 좀 조심을 하시는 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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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간 조심해요.
닭띠분들이 나가시는 삼재잖아, 선생님. 조심은 해야 되겠네.
괜히 억울한 누명을 받을 수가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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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부터야. 이게 4월부터 들어와 있어요. 양력부터. 그러니까 닭띠분들은 돈은 하반기에 들어오나 인간 조심, 억울한 누명, 남의 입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 정말 조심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너무 남한테 잘해주지 마요, 닭띠 언니들.
닭띠 언니들이 마음이 좀 여리는 건 있어.
그냥 나만 생각해, 올해는.
좀 냉정한 것 같으면서도 여려요.
그냥 올해는 나만 생각하고 사세요. 뭘 그거 맨날 남들 걱정해주고.
네. 그리고 제가 뱀띠 껴준다 그랬잖아요.
네.
뱀띠는 왜 껴주냐면은 이 뱀띠 분들도 올해 나가는 삼재예요. 근데 뱀띠 분들도 많이 어려웠어.
음,
어려웠지만 하반기에는 이분들 역시도 돈은 조금 회전되고 힘든 거 그냥 이거 좀 목마른 거는 해결이 돼요. 근데 이분들도 역시 닭띠처럼 구설, 입설 이런 게 휘말릴 수가 있으니까 사람 꼭 조심을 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음,
네, 그리고 사람하고 마찰, 충돌, 관재기설 꼭 조심하고 넘어가셔야 돼요.
음.
하반기에는 사고도 마찬가지예요.
교통사고도 아까, 네네, 선생님 말씀하셨어요.
관핵 들고 이러니까 조심하시는데, 근데 이 띠들 중에서 제가 지금 얘기해 준 이 띠들 중에서 특히 봄생일, 여름생일 가지신 분들이 가을, 겨울생보다 훨씬 나아요.
아,
네. 이 띠들 중에서 봄, 여름 생일이면은 훨씬 더 괜찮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네.
저 겨울에 태어났는데.
저는 여름이에요. <laughs> 네, 된다 안 했어.
축하드립니다, 선생님. <laughs>
나는 솔직히 이렇게 올렸을 거야. 8월에 무슨 뭐가 나타나지만 끝나지 않는다고.
백신이.
끝나지 않는다고 난 그렇게 올렸을 거야.
맞아, 맞아. 여러분, 코로나 우리 생각에 올해 안 끝날 것 같지 않아요?
안 끝나요?
내년까지 갈 것 같지 않아요?
네. 좀 오래 갈 겁니다.
마스크들 남 주지 마시고 다 쟁여놓고 계셔요.
네, 여러분.
또 마스크값 폭등할 것 같으니까.
<laughs>
다시 요즘 슬금슬금 오르더라고, 선생님.
몰라요?
좋은 마스크는 요즘 또 다시 오르더라고요.
몰라. 나는 이렇게 막 가구로 사다 쓰니까. 네.
하여튼 선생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